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베리가 오늘은 터닝메카드R 뮤지컬 최후의 레이서를 보러 왔습니다. 우와! 짠! 친구들, 뮤지컬에 나오는 에반과 테로, 타나토스는 얼마나 멋있을까요? 그럼 베리랑 보러 가봅시다. 슝슝슝! 메카드 캐치! 하하! 감사합니다. 우와, 친구들, 메카드예요, 메카드. 반짝반짝 빛나는데요? 이것도 가져가도 되나요? 네. 스티커도 있어요. <laughs> 짠! 이렇게 뮤지컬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메카드를 볼 수 있어요. 신난다. Taming on! 우와, 근데 이것도 파는 거예요? 이것도 팔아요? 아, 진짜요? 친구들 이것도 판대요. 여기 안에 있어요, 매대 안에. 스티커, 우와, 진짜 신기해요. 친구들 이거 봐요. 도감도 있고 테이머 도감. 헉, 세상에. 놀이동산, 우리 터닝메카드 아래 나오는 배경들도 있어요. 나찬집. 와, 이렇게 붙이는 건가 봐요. 갖고 싶다. 사주세요. <laughs> 사주세요. 친구들, 예전에 테이머 배틀 대회 챔피언십에서 보였던 이거 엠블럼이라고 하나요? 뭐였지? 세상에 다 있네요. 나찬도 있고 반다인도 이소벨, 리안, 도깨비단. 포즈를 누구로 할까요? 아무래도 베리는 이쁜 사람을 좋아하니까 이소벨. <laughs> 이소벨이랑 같이 찍어야지. 여기요? <laughs> 찍을 때? 아니야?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엔 당황하지 않고 찍을게요, 친구들. 테로가 앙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거기 너도 방 있는데. 야, 가만히 있어.
<laughs> 처음 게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와. 저번에는 공룡 메카드 찍었고, 저번 헬로카봇 뮤지컬 때도 찍었고, 터닝메카드 R도 찍었으니까 이번에는 소피루비만 남았어요, 친구들. <laughs> 소피루비도 한번 다음에 기회를 잡아서 찍어볼게요. 나온다! 100%! 와, 나왔다! 짠!
베리 이소벨이랑 사진 찍었어요. 짠!
안녕하십니까.
네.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짠! 베리는 HR 11번. 슝슝! 메카니멀 go! 오, 멋있다. 페노사. 오, 진짜 커요. 와! 오, 진짜 크다. 소름, 소름. 에반도 나오나 봐요. 에반. 네, 에반! 와! 우와! 멋있다! 뺑글뺑글 돌아요. 스케이트 타듯이 미끄러져요. 우와, 짱 신기하다.
테로! 위대한 드래곤 테로!
와! 와!
타나토스, 본때를 보여줘! 죽음의 파괴자 타나토스!
와!
좋았어! 베노사 가스 파워! 베노사 가스 파워!
우와, 가스 나와요, 가스!
나찬, 앞이 안 보여!
에반, 메카, 슈퍼노바!
에반 슈퍼노바!
슈퍼바!
그래!
친구들도 터닝메카드R 뮤지컬을 보고 싶나요? 그렇다면 이벤트 참여 방법! 첫째, 영상의 좋아요와 베리의 헬로토이 채널 구독을 누른다. 둘째, 응모 댓글과 함께 이메일 주소를 쓴다. 셋째, 1월 30일까지 당첨자 발표를 기다린다. 당첨자 발표는 1월 30일 베리의 헬로토이 채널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발표합니다. 그러니 구독 옆에 종버튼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이벤트 당첨자에게는 2월 2일 금요일 11시 터닝메카드R 뮤지컬 티켓을 2장씩 드립니다. 그럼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베리랑 재밌게 놀았나요? 뭐라고요? 더 재밌게 놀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 꾹! 꾹! 아, 사실 이것도 재밌는데. 이거요? 이거는 최신 영상이에요. 빨리빨리, 빨리빨리!